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최상현 팀장입니다. 지금 뒤에 보이시는 BMW 118d 스포츠 모델입니다. 이 차량 출고하게 되어서 출고 영상을 찍고요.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2016년에 등록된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6,000km대 차량입니다. 전액 신한마이카 이용하셨고요. 경기도 의정부에서 방문해 주셨습니다. 이 차 가격은 뭐 고객님의 개인 프라이버시기 때문에 제가 공개를 정확하게 해드릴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할 수 있어요. 아반떼 신차를 신차 가격으로 BMW 완전 새 차급 6,000km 신차급 차량을 구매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의 보험이력 0원, 정말 신차 완전 신차랑 똑같아요. 이 차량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으로 넘어가 볼게요. 네, 출고한 차량 BMW 118d 스포츠 모델이고요. 2016년 등록되어서 주행거리는 6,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습니다. 완전 신차급 차량이고요. 차량 상태를 뭐 제가 보여드리기가 사실 보여드릴 게 없어요. 타이어도 새 거고 패드도 새 거고 내장재도 새 거고 차도 새 겁니다. 네, 전반적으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. 외관도 정말 깨끗하고 그리고 차량 상태 정말 완벽합니다. 뭐 소모품이 완전 새 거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릴 필요가 없고 출고 점검도 하러 갔는데 할 게 없어요. 예상은 했지만 할 게 없어서 기름을 꽉 채워드렸습니다. 이어서 실내에 한번 볼까요? 트렁크 공간부터 볼게요. 네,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뭐 해치백 모델이고 118d 차량이 뭐 트렁크가 엄청 넓지는 않아요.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넉넉합니다. 그리고 2열 시트 컨디션 완전 새 거죠. 제 옷이 있는데 1열 컨디션도 완전 새 겁니다. 네, 보시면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요. 전동 시트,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시동 켜볼게요. 네, 주행거리 보이시나요? 6200km. 완전 새 차죠. 불을 좀 켜야겠네. 네, 이렇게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고요. 라이트. 그리고 여기 있다. 블랙박스. 그리고 내비게이션은 없어요. 네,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잘 작동하고요. 118D 1 시리즈라서 그런지 요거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인데 굉장히 BMW의 그리고 장점입니다. 이게 제가 카메라가 핸드폰 카메라라서 별로 안 좋아 보이긴 하는데 후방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좋은 게 장점이에요. 그리고 보시면은 버튼 시동, 내장대도 정말 깨끗합니다. 완전 새 차예요. 여기 보시면 키도 두 개 잘 보관되어 있고요.
기어봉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전자식 기어봉 BMW. 그리고 보시면은 스포츠 모드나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 쓰실 수 있고요. 전후방 이제 주차 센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컨트롤러 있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선루프, 시트 컨디션도 정말 아예 사용감이 없습니다. 내장재, 필러도 정말 깨끗하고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포츠 모델이라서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데 요게 포인트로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. 대시보드, 핸들, 내장재도 완전 깨끗해요. 진짜 신차를 구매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잘 보관돼 있고요. 이제 고객님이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얼른 탁송으로 보내드려야 됩니다. 믿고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차량 잘 타시고요. 항상 안전 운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